할렐루야, 샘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15일 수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47편 12절로 20절까지 나오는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제의 말씀 시편 147편 전반부에 이어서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 하나님은 고치시는 하나님, 상처를 싸매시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 하나님 앞에 부족하지만 낮은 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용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즉 믿음으로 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강한 자보다 힘이 많고 많은 군대와 네트워크를 가진 자보다 더 기뻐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후반부에서는 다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여호와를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날마다 평생 해야 되는 일이라고 초반부에 말씀을 드렸지요. 그런데 이제 이 시편 기자는 예루살렘으로 그의 관심을 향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하나님의 평화의 도성이지요. 실제로 예루살렘은 다른 나라에게 정복도 당하고 빼앗기기도 했는데, 오늘 13절 말씀은 예루살렘이 다시 재건되고 회복되는 모습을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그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말하죠. 하나님이 견고한 빗장이 되어주세요. 하나님이 성을 세워주세요. 하나님이 집을 건축해 주세요. 시편 127편에 봤던 내용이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않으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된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시지 않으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다. 하나님이 우리의 성을, 문빗장을 견고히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며 그 자녀들에게 복을 주셔서 화평케 하시고 아름다운 양질의 곡식으로 풍성하게 배불리 먹게 해주신다. 하나님의 도성, 흩어지고 또 상처받고 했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도성이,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지요. 근데 그것이 어떻게 회복이 되는가? 오늘 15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즉 말하자면 하나님이 언약하셨던 약속, 그 말씀을 땅에 명령으로 보내셨더니 그 말씀이 속히 달려가면서 언약과 약속이 회복되면서 하나님 백성들의 공동체에 평강과 견고한 보호하심이 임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속히 달려서 역사하더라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예루살렘 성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의 백성들은 우리가 흩어지고 실패하고 상처받고 아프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이 역사하면 회복의 역사가, 하나님의 평화의 축복이, 또 우리에게 풍성한 곡식이 넘쳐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그 역동성이 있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프고 힘들고 피곤하고 지치고 두렵고 불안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내려오면 그 말씀이 속히 우리 가운데 달려가면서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약속대로 주신 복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16절 말씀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요, 눈이 내리고 또 서리가 내리고 우박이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좋지 않은 조건들이죠. 농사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 추위예요. 그러니까 곡식을 잘 거둘 수가 없죠. 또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추위, 어려움 이런 것들이 있어요. 당연히. 눈, 서리같이 또 우박 같은 것이 이런 것이 올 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추위를. 우리의 인생에서의 추위, 우리의 신앙생활에서의 추위, 우리가 하는 일과 사역 가운데 어떤 어려움들이 있을 때에 그것을 누가 이겨내고 감당할 수가 있겠느냐. 그런데 오늘 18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눈이 오고 서리가 끼고 우박이 오는 것 같은 그 추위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주시니까 그 말씀을 우리가 받으니까 우박이나 눈이나 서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녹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실 때 바람을 보내셨다고 그러는데 이 바람은 이 호흡, 성령 이런 것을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과 함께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능력으로 우리의 인생의 추위와 어려움들이 녹아지고 어떻게 물이 흘러요. 물이. 이 물이 흐르면 이제 곡식들이 자랄 수 있는 그 힘이 되어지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듯 우리의 인생의 추위, 난관, 어려움도 녹이고 그것이 추위가 아니라 오히려 얼음이 녹아서 물이 돼서 농작물들에게 좋은 일이 되게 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이 달려가서 이 땅에 일하셔서 하나님 백성의 집을 세워주시고 자손들과 그 하는 소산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놀라운 말씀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자하심을 바라는 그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느냐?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의 언약, 말씀의 약속, 말씀의 규례, 법도 이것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계속적으로 찬양할 수 있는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기대하십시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있습니다.
활동력이 있다고 말해요. 아까 15절에 그 말씀이 속히 달려간다 이렇게 표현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서 믿음의 백성들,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의 인자를 바라는 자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고 달려갑니다. 그래서 추위도 이겨내게 하시고 난관도 돌파하게 하시는 능력이 거기에 있다. 좌우의 날선검보다 예리합니다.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역사한다. 하나님 말씀을 듣노라면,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력이 나타날 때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하고 잘못된 것은 제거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우리 안에 행해지게 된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가운데 하나님 뜻과 반대되는 것들은 내려놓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뜻을 판단하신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가 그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셨다. 야곱에게 보이셨다. 이 변화되기 전에 야곱, 이스라엘이 되기 전에 야곱, 자기 욕심으로 자기가 추구해서 뭐를 살라고 했던 그 야곱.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살아가는 모습이 야곱과 같을 수 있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욕심내고 내가 이루려고 하고 내 뜻대로 하려고 하지만 그 야곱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임했을 때 야곱이 이제 이스라엘로 바뀌어지죠. 야곱과 같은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부어주시고 역사하게 하시고 활동력 있게 달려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악하고 부족하고 터지고 상처받은 이 상한 심령에 무엇을 부어주시냐? 하나님 말씀을 부어주시고 보여주십니다. 근데 어느 백성들에게, 어느 민족에게 이렇게 하신 것이 없어요. 이스라엘에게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영적 이스라엘은 바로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들을 말하지요. 우리가 신자들이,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에 부어주심으로, 하나님 말씀 보여주심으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서 활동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우리가 변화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으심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은혜요, 우리에게 엄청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자연에 있는 이 눈과 서리와 우박 같은 것도 녹이는 말씀이고, 우리가 무너지고 흩어졌다가도 다시금 회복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저희들이 믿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면 내 뜻과 생각과 마음과 달라도 말씀을 쫓아가겠습니다 라고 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언약대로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라고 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감사합니다. 흩어지고 무너졌지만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달려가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그 하나님 말씀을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우리 안에 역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얼음을 녹이고 눈을 녹이고 서리를 녹이고 우박을 녹인 것이 추위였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생수가 되고 영혼의 생수 물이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따라서 말씀이 인도하시는 삶을 주 앞에 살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를 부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